아, 지금 시간 8시. 읽어보도록 하겠다. 저는 물론 나영만의 남자이긴 한데 여자친구가 갖고 싶습니다. <laughs> 아, 정말 아침부터 이런 아침부터 좀 장난치지 마라. 아, 귀찮아네. 어? 아, 스팸. 존나 물렸어요. 주식 개 물렸어. 아, 죽을 것 같아. 조던 1 시카고로 라플. 일단 first name 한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종합뉴스입니다. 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3,000선을 넘어섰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대량 매수가 비상상황에 들어갔고요. 2010년 7월 이전에 역대 최대
뉴스포 이어가겠습니다.
코로나19의 신규 확진자 수가 840명으로 이틀째 1000명 아래를 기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3차 유행 이후 처음으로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정균 기자.
네, 사회부입니다.
자, 신규 확진자 수 주춤한 양상인데요. 이틀째 1000명 아래군요.
네, 일부 2.5단계 거리두기를 거의 지금 한 달째 하고 있고 5인 모임 집합 금지가 지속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분명히 이제 확산세는 좀 멈춘 것 같고 안정세 내지는 약간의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 돼! 배터리 방전인가? 존나 짱난다.
여보세요?
야, 어디냐?
여보세요?
어디야, 너? 아이씨, 뭐야. <laughs> 뭐야? 여보세요?
네.
어디야?
네.
어디야?
사무실이요.
야, 공과장 연락 왔는데 지금 오면 재단물이랑 합복 다 준다고.
네. 네.
그냥 차라리 오늘 너랑 나랑 같이 움직이자.
네.
원단 한번 올리는 거 시도해봐. <clears throat>
그 모자 말씀하시는 거죠? 네, 한번 전화해볼게요. 뭐 어제 말씀하신 게 뭐 한 7마 말씀.
저희 여름 시즌 옷 80% 정도가 끝났습니다. 근데 저기 나염 색깔을 하나를 못 잡아서 오늘 저 나염 공장에 한 번 더 가야 돼요. 아, 이게 좀 솔직히 좀 알아서 좀 잡아서 해주면 너무 좋은데, 에휴, 뭐 어쩔 수 없죠. 발매하는 신발 속에서 내 떡상향이 느껴진 거야. 한족만. 네.
대표님,
예.
제가 오늘 제일 커스텀.
네, 디자이너 사무실에 방문했습니다. 아, 요즘에 뭐 아프다고 사무실 너무 안 나와가지고 저는 급해서 제가 쳐들어왔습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 네, 저의 정신입니다. 고 현대 정주영 초대 회장님은 네, 무조건 대장이 솔선수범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네, 안 나오면 제가 쳐들어가야죠. 여기는 타투하는 곳이고요. 예, 이렇게 타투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스코트, 야, 야, 인사해야지. 응? 인사, 인사. 알았어. 그리고 그렇습니다. 저희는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손가락 간격이 확실히 폭이 넓으니까 더 잘 나온 것 같아. 사장님, 그 머스타드 말고요. 남색 곤색에다가 처음 찍어주신 게 무슨 사장님, 이거요, 이거. 이게 머스타드로 마지막에 찍어주신 거고, 일단은 일거리를 물어왔는데 굴지의 기업에서 스트릿 웨어랑 와펜 시도해보고 안 되면 방법이 없어.
그럼 뭐 자수로 가든가.
아트 자수로 해야 돼. 근데 아트 자수로 하기에는 저게 되게 빈티지 같은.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 놓기만 하면 되니까.
그럼 그쵸.
그리고 팀장은 반응이 나오는 거를 한 번 더. 이거 스프레이 방식으로 대량 생산을 하고 싶어가지고 일단 샘플을 손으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망했습니다. 그래서 유작이래. 망작. 버리는 아이템. 버리는 아이템. 네. 진짜 무슨 셀프로 커스텀쟁이로 살아야 되나? 제가 4년 전에 이게 그 맛 유명한 이제 빠즈릭슨이랑 리얼 맥코이 만드는 이제 공장에서 남는 무스탕 원단으로 제가 이제 토트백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 묘미는 뒤집었을 때, 그렇죠, 이 맛. 네. 뭐 이제 city boy look 좋아하시는 분들 딱 보시면 아, 이 형 진짜 더럽게 잘 만드는구나 이렇게 딱 느낄 수가 있어요. 이제 재봉부터 시작해서, 예, 빠즈릭슨, 예, 그대로 살렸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택 빠즈릭슨만 박으면 그냥 이제 사람들 다 속을 정도? 그쵸. 이거 보여주면 혹시 주변한테 칭찬 많이 받나요?
근데 갖고 싶다고 하세요 지금.
예, 어떤 갖고 싶다고. 역시, 예, 그렇습니다. 예. 저의 작품이었습니다. 저도 사실 돈만 많으면, 네, 이런 거 만들고 싶어요. 리얼 맥코이 같은 거. 네, 감사합니다. 얘도 시장에서 그 원단 보다가 이게 리얼 꽃 사슴 가죽이거든요. 근데 짜투리가 좀 있길래 이거 사가지고 제가 가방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근데 이 짜투리 가격만 28만 원입니다. 그래서 네, 뭐 저는 그러니까 좀 부담스러워서 쓰지는 못해요. 일부러 내추럴을 살리기 위해서, 네, 러프하게, 네, 자르지도 않았습니다. 진짜 딱 리얼 꽃사슴 들고 있는 것 같죠? 강원도 가면 살아있을라나?